좋아요. Smelter는 어떻게 사용하나요? Smelter는 채굴한 블록을 자동으로 녹이는 마법 부여입니다. 알겠죠? 즉, 우리가 채굴하는 블록, 예를 들어 조약돌은 이미 녹은 상태로 나오는데, 아니, 렉은 그 때문이 아니라 랜덤 틱 속도 때문이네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 있네요. 자동으로 채굴해주는 거죠. 알겠죠? 무엇이든 상관없이요. 그럼 제 질문은 동물에게도 같은 효과가 있을까요? 거의 그렇죠. 안 그래요? 거의, 거의요. 그리고 목탄도 얻을 수 있을까요? 이게 목탄으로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너무 기대하는 건가요? 전혀 과한 기대가 아니네요. 세상에 정말 잘 만들어진 거죠? 즉, 유효한 화로 레시피가 있으면 그 결과물을 바로 얻을 수 있어요. 광석 대신 주괴, 원래 블록 대신 조리된 재료를 얻는 거죠. Smelter는 채굴 도구에 적용되며 둘 다 드롭 생성 방식을 바꾸기 때문에 Silk Touch와 호환되지 않습니다. 마법부여 테이블에는 게임 중반에 맞춘 레벨이 나타납니다. 이미 광석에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고 가공을 최적화하고 싶을 때 유용합니다. 이 마법 부여는 용광로 사용을 줄이고 광석에서 경험치 획득 속도를 높여주며 인벤토리 관리와 처리할 스택 수를 줄여줍니다. 특히 염력과 결합하면 용융된 재료가 바로 인벤토리로 들어가서 더욱 효율적입니다. 물론 곡괭이에 염력을 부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이건 생각 못했네요. 염력을 넣을 수 있다고 했었는데, 그럼 이게 유리를 바로 주는 거죠? 맞아요. 이건 정말 너무 강력하죠? 활에 염력을 넣을 수 있다고 했지만 채굴 도구에 염력을 쓰는 것도 제게 이 마법 부여는 정말 환상적이에요. 진짜로요. 이렇게 말하자면요. 마인크래프트가 이걸 추가하지 않는 이유는 많은 기존 과정들이 무용지물이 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게임 후반부, 엔딩 이후에라도 추가해줬으면 좋겠어요. 플레이어의 삶을 좀 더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렇죠? 게임을 어렵게 클리어했다면 왜 더 쉽게 만들어주면 안 되나요? 자, 여러분 이상입니다.